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정부에서 발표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맞춤형 지원 강화 방안에 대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중에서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은 십이월에 신청 접수를 받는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바로 그 내용이 어제 제가 동영상을 올려드린 이후에 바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신청 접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그리고 대리대출 가운데 일반 자금을 추가로 신청 접수 받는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을 바로 어제 금요일 오후 두 시에 발표하면서 동시에 신청 접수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아, 통상 아무리 빨라도 공문 발표 후 보통 이, 삼 일의 여유를 두고 신청 접수를 받는데 웬일인지 이번에는 공문 발표와 동시에 신청 접수 개시를 한다는 게 좀 이해는 안 가지만 어쨌든 해당 내용을 빠르게 여러분과 함께 공문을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금은 이제는 어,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이라기보다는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으로 변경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이 자금의 지원 목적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의 경영 안정을 위한 자금 지원으로 이렇게 소진공에서 직접 대출로 지원해드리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공단 심사를 통해서 소진공의 어, 심사를 통해서 융자 대상을 결정한 후에 직접 대출로 지원하는 정책자금이 되겠습니다. 아, 융자 절차를 잠깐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대상이 되는지 조회를 합니다. 그래서 정보 제공 동의부터 시작해서 신용관리 교육을 제대로 받았는지, 개인신용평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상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격 사유라든지 필요시에는 현장 실사도 하고 사업성 평가라든지 대출 한도 산정을 해서 심사를 하고, 아, 선정이 되면 이제 사업자 유형에 따라서 개인 같은 경우는 전자약정, 법인 같은 경우는 방문약정으로 이렇게 진행하게 되고, 이어서 바로 이제 대출금이 지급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지원 대상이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우선은 신용관리 교육을 여러분들이 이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서 받느냐? 지식배움터에 들어가시면 신용회복위원회 신용관리 교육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전 이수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여기를 한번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러분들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서 지식배움터를 이렇게 치시게 되면 메뉴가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소진고, 소상공인 지식배움터 온라인 교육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제휴교육을 클릭을 하게 되면 신용회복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기에, 어, 새로, 신용관리의 새로운 지평선이라는 동영상이 나옵니다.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어, 바로 여러분들이 이제 신용관리의 새로운 지평선에서 어, 강의실 이동, 이 강의실, 강의실 이동은 회원가입을 했을 때는 강의실 이동으로 나오게 아, 되고요. 회원가입을 안 했을 때는 이제 회원가입하시고 해야만 이 강의실 이동이, 어, 뜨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수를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지원 대상, 어, 업력이 구십 일 이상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개인은 사업자 등록 증명상 개업일이라든지 법인은, 어, 법인 등기상 전부 증명서상의 회사 성립일, 어, 요, 여기서부터 이제 대출 신청일까지의 기준이 업력 구십 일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 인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중저신용에 해당되는지 확인합니다. 그래서 나이스 평가, 개인신용 평점이 팔백삼십구 점 이하여야 됩니다. 아, 요거는 좀, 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팔백삼십구 점 이하여야 된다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상공인이어야 되죠. 그래서 소상공인 기준은, 어, 이 밑에 제가 이 자료를, 어, 첨부해 드릴 테니까요. 붙임일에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리기업이어야 됩니다. 개인과세 사업자라든지 개인 면세 사업자, 영리법인의 법-, 법인, 본점, 어, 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 당연한 거지만 대출 제한 대상에 해당하지 아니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융자 조건은 삼천만 원입니다. 개인 혹은, 어, 법인당 삼천만 원 이내에서 이렇게, 어, 융자가 되고요. 최소 대출금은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대출한도 운영 방법, 요거를 또 유의해서 여러분들을 보셔야 되는데요. 개인 또는 법인당 최대 한도가 삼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 대출 잔액을 차감한 금액 이내에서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소상공인 전통시장 자금을, 어, 이천만 원 받으셨다. 그러면 그거를 뺀 나머지 삼천에서 이천 빼면 천만 원, 이 정도가 이제 대출 신청이 가능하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 일천만 원 이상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청 가능 금액이 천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안 됩니다. 요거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복수 지원 제한이 됩니다. 아, 개인기업 같은 경우에 아, 공동대표자가 다수의 개인기업을 운영 중인 경우에는 한 개의, 한 개의 개인기업만 지원하게 되고요. 법인 역시 한 개의 법인기업만 지원하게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지원 횟수가 제한이 됩니다. 연 일 회 지원으로 어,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기수혜 업체는 당해년도, 당해년도입니다. 당해년도 중복 지원이 안 됩니다. 아, 대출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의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아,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도 약간, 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어, 정책자금 기준금리가 삼 점 사, 사분기가 삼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 사 점 칠이 퍼센트가 되겠죠. 사 점 칠이 퍼센트면, 어, 그렇게, 어, 좋은 조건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어, 이 정도 해준다는 것도 큰, 어, 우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대금리가 반영이 되는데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소상공인 정책자금 우대금리 적용 대상 늘 말씀드립니다만 정책 우대 사항이 있고요. 배려사항이 있고 사회 안전망 각각에 대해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최대 더하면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까지 우대 지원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금리, 어, 인하 제도도 있습니다. 신용평점 회복 조건 충족한 경우에, 그래서, 어, 이렇게 대출 실행 일 년 후에 신용점수가 칠십 점 이상 상승했거나 또 팔백사십 점 이상으로 회복한 그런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는 잔여 대출 기간 동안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감면을 또 해드립니다. 아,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제도 유의사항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 대출 기간은, 어, 오 년입니다. 오 년인데 이 년 거치 후 삼 년 분할 상환이 되겠습니다. 상환 방식은 거치기간 이후에 상환기간 동안에 매월 원금 균등 분할 상환한다는 거 요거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액 또는 일부, 어, 임의 조기 상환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그런데 이제 중도 상환할 경우에는 수수료가 면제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융자 방식은, 어, 신청 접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심사를 하게 되죠. 사업성 평가를 통해서 지원 대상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공단에서 직접 대출해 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자금 용도는 당연한, 어, 거죠. 그래서 운전자금에 해당되는 그런 자금입니다. 접수기간이 중요한데요. 아, 지난, 어, 어제, 어제 십이월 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요거 이제 공문 발표와 동시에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참 이례적인데, 이런 좀, 어, 발표와 동시에, 보통 이제 금요일 날 발표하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렇게 접수가 되는데, 바로 이제, 어, 발표하고 접수를 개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어, 접수 개시를 했고, 어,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어, 돼 있는데요. 아, 이거 예전, 예산 소진 시 조기 마감입니다. 그래서 조기 마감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월요일에, 어제 오후 두 시에 발표하면서 접수했지만 미처 확인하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월요일부터가 실제로 접수를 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어, 마감 이후에 접수건부터는 예비 접수로 전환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신청 방법, 어, 소상공인 정책자금 누리집에서 신청을 하게 됩니다. 여기도 한번 다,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여기 소진공, 여러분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소진공 정책자금을 치면 또 메뉴가 나오죠. 여기에 들어가시면, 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면 네, 어, 배너가 이렇게 떠 있습니다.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이렇게 떠 있죠. 어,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이 십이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서 신청하기를, 어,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어, 신청을 시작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심사 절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대출 제한 사유 확인도 좀 하고, 현장 필요시에는 현장 실사도 하고, 사업성 평가하고 대출한도 산정 순으로 심사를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어, 현장 실사 부분, 어, 살펴보시고요.
자, 그래서 약정을 진행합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은 전자약정, 법인은, 어, 방문해서 방문약정, 대면약정이 되겠습니다. 아, 대출 신청 시 유의사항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 저신용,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은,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또 추가로 대리대출 같은 경우에는 일반 경영 안정자금부터 쭉 있는데요. 이 중에서 일반 자금에 대해서만 이렇게 추가 신청 접수를 받는다는 내용이 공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반 자금에 대해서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자금입니다. 일반 경영 안정자금인데요. 어, 지원 대상은 업력 무관한 소상공인입니다. 누구나 소상공인이면 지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융자 조건, 동일 기업 개인 법인당 최고 칠천만 원까지. 여러분 이미, 어, 신청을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거를, 어, 추가 신청 접수를, 어, 어제부터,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십이월 십삼일 다음 주 금요일, 어, 오후 여섯 시까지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대출금리는 똑같습니다. 사, 어, 사사분기 대리대출 할 때 여러분 이미 경험을 하셨겠지만, 어, 기준금리 삼 점 일이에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그래서, 어, 삼 점 칠이 퍼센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분기별 변동금리로 이렇게 하고요. 어, 금리 우대 같은 경우는 앞서, 어, 소-, 중저신용, 어, 소상공인 자금과 똑같이 이렇게 정책 우대, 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마찬가지로 대출기간도 역시 이제 오 년, 거치기간 이 년 포함해서 이 년 거치, 어, 삼 년 분할 상환 이런 식으로 진행, 진행되고 있습니다. 준비서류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일반 자금도, 어, 마찬가지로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처럼, 어, 어제 오후 두 시부터 다음 주, 어, 십이월 십삼일까지 접수 받나, 받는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거 역시 한번 신청, 어, 할 수 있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홈피에 들어가서 확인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죠. 여기 보시면, 어, 대리대출 정책자금 일반자금 추가 접수가 나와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신청하기가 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요. 어, 신청 접수, 어, 추가로, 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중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어, 여기 나와 있는 거, 어, 요거와, 어, 대리대출 가운데 일반 자금, 어, 추가 접수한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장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시작돼서 다음 주, 어, 금요일 십이월 십삼일까지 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어, 신청하셔서, 어, 꼭, 어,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